안녕하세요. 배좀비 월드의 배좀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야외에서 하는 컨텐츠인데요. 평상시에 모델이랑 같이 촬영을 했었던 컨텐츠들을 많이 올렸었는데, 오늘의 촬영 로그는 모델이 없을 때 이제 내가 모델을 구하지 못했거나 아니면은 모델, 모델을 촬영을 하는 것보다는 평상시에 그냥 일반적으로 풍경이나 사진 스냅을 찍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모델 없이 스트릿 사진 재밌게 찍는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뭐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어, 스트릿 촬영을 하는 스냅 촬영을 할 때의 몇 가지 팁들이라던가 제가 찍으면서 어떻게 어, 결과물을 만들었을지에 대한 사진들을 같이 첨부를 해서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와 있는 곳은 성수동이고요. 어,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짧게 촬영을 해보고 완성된 사진들과 함께 어, 코멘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좀비로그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촬영 자체를 여기 있는 소니 알파 세븐 엠 쓰리, 엠 쓰리에다가 오십오 밀리미터 단렌즈 하나로만 촬영을 할 거고요. 어, 오늘은 비가 왔다가 비가 그친 날인데, 이제 흐린 날에는 조리개가 좀 밝은 렌즈를 사용하셔야지 실내나 아니면 저녁에 촬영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시긴 할 거예요. 조금 많이 어두운 사진이거나 아니면 강제로 감도를 올려서 찍게 됐을 때 노이즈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웬만하면은 밝은 렌즈, 단렌즈들을 추천하고요. 일단 뭐 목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조금 풍경을 위주로 찍으시는 분들이라면은 광각 렌즈를, 그게 아니라 표준 줌이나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스냅을 찍으시는 분들은 표준 단렌즈 삼십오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정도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인물 사진을 찍을 경우에는 팔십오 밀리미터라던가 망원단 렌즈를 많이 사용하는데, 지금같이 그냥 일상 스냅을 찍기에는 좀 화각이 타이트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참고해서 렌즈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촬영을 할 때는 이제 보통 평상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들이긴 한데, 이제 피사체 자체를 가깝게 타이트하게 찍기만 하거나 혹은 이제 풍경 사진으로만 찍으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어느 정도 조금 다양하게 피사체 자체를 심도 조절부터 아니면은 입체감을 주면서 촬영을 해주면 그날의 전체 사진 결과물을 봤을 때 조금 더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왕이면은 촬영을 할 포인트를 잡을 때 그냥 단순히 이제 풍경만 있고 평면적인 느낌이 나는 장소보다는 조금 더 입체적으로 피사체의 나무라던가 아니면 구조물들이 다양한 위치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어, 공간감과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사진을 찍으면 조금 더 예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주광이 밝은 상태에서 사진을 선명하게 찍기 위해서는 조리개 값을 오에서 팔 정도로 두는 게 가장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많이 어두운 장소에서 촬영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조리개를 이제 개방을 해야 하지만, 선명하게 찍으려고 의도를 두고 있을 땐 조금 더 조리개를 조여서 찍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몽환적인 느낌이나 드라마틱한 느낌을 위해서는 어, 최대 개방을 하고 촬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공터에서 찍다가 지금은 이제 주변에 있는 건물들을 좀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사진을 찍을 때도 많이 다양하게 찍을 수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후보정이 들어가줘야 사진이 조금 더 스트릿 사진의 깊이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정을 하는 방법을 알아두면 되게 좋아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거 하시면 좋고, 뒤에 있는 구조물을 활용을 해서 스트리트 촬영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아예 바닥에 붙여서 로우 앵글로 촬영하는 것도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구조물들이 있을 때 단순하게 그냥 촬영을 일직선으로 촬영하기보다는 구도를 조금씩 틀어주면은 다양한 사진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계단을 걸친다던가 아니면은 저기 구조물을 엮는 방식, 이건 저마다 찍는 방식이 다 다르고 보는 시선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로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실 모델이 있지만 저는 <laughs> 제, 제, 제 촬영이 아니기 때문에 안 찍고 있다는 거. <laughs> 지금 앞에는 너무 많이 출연해서 제가 출연하지 말라고 한 동생이 있고요. 옆에는 두 번째 영상에서 출연했었던 <laughs> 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지금 모델 촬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저는 혼자서 이제 브이로그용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네.
자꾸 멍청한 표정을 지으라 그러더라고요.
네. 오늘은 청순 컨셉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씨알도 안 막힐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비가 조금 온 날은 주경보다는 야경을 찍기 굉장히 좋은 날이에요. 특히 이제 도시 야경을 찍기 좋은 날인데, 어떤 부분에서 도시 야경을 찍기가 좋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도로에 물기가 있으면 저녁에 사람, 자동차들이 운전을 할 때 헤드라이트 빛이 되게 예쁘게 확산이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야경을 똑같이 찍었을 때 빛의 모양과 빛의 색이 훨씬 더 뚜렷하고 선명해진다는 소린데요. 그러면은 야경이 정말 예쁘게 담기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첨부를 할 사진을 보시면 한 장은 제가 어제 비가 안 올 때 찍어서 그러니까 노면의 빛이 많이 반사되지 않는 사진이고, 또 하나는 예전에 찍었었던 서울역 앞에서 찍은 노면의 빛이 많이 반사가 되는 사진입니다. 두 사진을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눈으로 봤을 때 예뻐, 예쁘다고 느껴지는 사진은 이제 비가 왔을 때의 사진이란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비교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스트릿 사진을 찍게 됐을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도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초상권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일단 외국 같은 경우에는 초상권의 개념이 모호한 곳도 있고 그 자체로 촬영을 할 수 있도록 허가가 되어 있는 곳도 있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타인의 얼굴이 어 이제 창작물이나 작업물에 들어가는 게 이제 초상권에 위배되는 경우가 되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사람들의 얼굴이 안 나오게 그 사람이 누군지 알아볼 수 없게끔 찍힌 사진이거나 아니면 사람이 담겨져 있지 않은 사진을 찍을 때는 상관이 없겠지만, 그 사람의 정면이라던가 사람이 누군지 알아볼 수 있는 사진을 찍게 되는 경우에는 찍기 전에 사전에 동의를 구하거나 혹은 찍고 나서 사후에 촬영을 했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보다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금 예민하게 생각하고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 주변에 간혹 가다가 그런 개념이 이제 모호하신 분들의 사진을 보면은 조금 이제 아쉬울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항상 신경을 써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팁입니다. 깜빡하고 엔딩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복장과 다른 장소에 와 있어요. 마지막으로 좀 드릴 만한 팁은 이제 색깔 보정을 하거나 촬영을 하고 나서 후보정을 할 때 흑백도 조금 이용해 보면은 되게 다양한 느낌을 내기 좋아요. 색깔이 있는 사진만 보정을 하다가 흑백 사진이 중간중간에 필요하거나 정적일 때 들어갔을 때 조화를 보여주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흑백 사진은 깊이감이 있는 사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뭔가 조금 표현하고자 하는 거에 무게감을 주고 싶을 때는 흑백을 표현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긴 하겠지만 골든아워라고 하죠. 해가 지는 순간 노을이 생길 때 촬영을 하게 되면은 이제 되게 따뜻한 느낌의 그리고 몽환적인 느낌의 사진을 찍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든아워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도, 이거는 비단 스트릿뿐만 아니라 인물 사진을 찍을 때도 공통적으로 조금 적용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양하게 그리고 다양한 느낌으로 촬영을 하시면서 스트릿 사진을 찍으면 조금 더 재미있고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간단한 팁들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